아니, 곧 회의 시작인데 왜 아직도 아무도 안 와?
여보세요?
야, 유진아, 너 왜 안 와? 아니, 오늘 회의 있는 거 까먹었어?
아니요, 기억하고 있어요.
아니, 왜 안 까먹었는데 왜 안 와?
저 와 있는데요. 선배 뒤에 있어요.
어디? 너 안 보이는데?
저는 선배 보여요. 맨 앞에 앉아있는 사람 선배 아니에요?
아, 장난치지 말고 나와. 너 어디냐? 아, 내가 연기하지 말라 그랬지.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여보세요?
회장이니?
허담 선배님이세요?
그래, 문자를 보냈길래 전화를 걸었단다.
아니, 근데 선배님은 스마트폰도 있으면서 왜 공중전화로 전화하세요? 아니, 그리고 오늘 회의인데 어디 계시는 거예요? 빨리 좀 오세요.
이런, 내 정신 좀 봐. 오늘이 회의 날이었구나. 알겠어. 지금 전철역 앞이란다. 얼른 가도록 하지. 이만 끊도록 하마.
여보세요?
2020년 겨울, 허담은 동아리 회의에 참여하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나기로 했다.
여보세요? 선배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주별과제 조원들이 말렸지만 그들을 뒤로 한 채 발걸음을 내딛었다.
저기요? 저기요? 제 말 들리세요?
그는 회의를 늦은 자신을 질책했다.
저기요?
회장을 기다리게 했다는 생각이 그의 가슴 한켠을 찔렀다.
야! 야! 아, 제 말 들리냐고요?
그렇기에 그는 더욱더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여보세요?
그는 회의에 참석할 수 있을 것인가?
허담 어디냐고! 이제 누나만 남았네. 여보세요?
걔 누구냐?
누나, 저 극예술연구회 꾼 회장 정재용인데요. 오늘 회의인데 안 나오셔서 그런데 혹시 언제 나오세요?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를 해 보거라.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구나.
예, 누님, 아, 마님, 저는 연극회 꾼의 우두머리 정재용이라 하옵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오늘 회의가 있는데.
오늘 회의가 있는데 마님께서 용안을 비추지 않으시어 연락을 드리게 되었사옵니다.
무어라, 오늘 그런 일정이 있었단 말인가? 내 확인해 보도록 하지. 여봐라, 오늘 꾼 모임이 예정되어 있었다는데 사실이더냐?
그렇사옵니다.
내 이놈들, 왜 나에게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느냐? 바로 외출을 준비하라. 미안하네. 바로 출발하도록 하지.
아, 진짜요? 아, 지금 오시는 거예요?
여봐라, 가마를 들어라.
가마요?
예. 으쌰, 으쌰. 아, 제대로 들어봐라,
아, 잠깐만. 아, 이 목소리. 아유, 이지원이랑 허담.
그럼 나중에 보세.
여보세요? 누나 잠깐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아우, 진짜 다 같이 있었냐. 하, 어떻게 된 게 이 동아리에는 정상이 한 명도 없어. 하, 그래도 한 명 남았으니까 걔라도 불러야겠다. 야, 넌 왜 안 오고 있어?